Catch Up, good job. AB6IX good job. 오늘도 저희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둘, 셋.
Catch Up AB6IX.
Catch Up AB6IX.
우레비뉴 good job. 늘 에이비식스를 궁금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마음에 보답드리고자 오늘도 최선을 다해 답변해 보도록 할게요. 멤버들도 준비됐죠?
네.
질문 바로 들어와 주시죠. 뭐야?
<laughs> 아, 네, 다 같이 하는 거 아니야?
아, 마, 맞아.
아.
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. 우리 예삐들은 도대체 뭘 먹고 그렇게 귀엽고 멋있는 거예요? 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니까 진지하게 답변해주세요.
음.
Catch Up AB6IX 믿습니다.
아,
어, 되게 생각에 잠기게 되는 질문을 던져주셨네요.
음. 네.
진지하게 여쭤봐 주셨으니까 저희도 진지하게 답해드리는 게 예의겠죠? 한 분씩 뭘 먹고 도대체 귀엽고 멋있어지는 건지 브리핑 해주시길 바랄게요.
아, 저 같은 경우는, 음, 오메가쓰리?
예.
오메가쓰리.
네.
오메가쓰리.
오메가쓰리를 먹으니까 피가 맑아지면서, 피가 맑아지니까 혈색도 돌고, 혈색이 도니까 이제 좀 더 영해져서 귀여워 보이나?
그쵸.
모르겠어요.
되게, 음,
우진 씨는 뭐 먹고 그렇게 <laughs> 귀여워, 귀여우세요?
전
제가, 제가 보기에 우진이는, 아니요, 우진이는 제가 보기에 사, 사과즙이에요.
안 귀엽고요. 일단 앞이 안, 앞이, 앞이 안 보이는데?
아, 사과 좀 드세요?
그렇게 사과즙을 꾸준히 잘 챙겨 먹더라고, 아침에. 맞죠?
어, 예, 맞네요.
어, 예. 끝이에요?
아, 뭐, 뭐, 맞네요.
<laughs>
제가 뭐 사과즙, 예.
아, 막 나눠주고 그러잖아요, 아침에.
아, 맞죠. 사과즙을 많이 먹으면서, 이제, 뭐였죠, 제가?
음.
귀여운 거죠. 네, 귀여워졌죠.
귀엽고 멋있고. 네. 음. 저 같은 경우는, 어, 어, 아, 뭐가 있을까요?
고.
어, 저 같은 경우는, 그냥 아무거나 얘기하라고요? 저는 케첩 에이비씨는 전 케첩 먹어가지고 멋있고 귀엽지 않나 생각을
어,
그럴 수도 있겠다.
합니다. 예.
상큼하니까, 케첩이.
그렇죠, 그렇죠.
그쵸.
케첩.
저는 물, 물을 좀 많이 마셔가지고, 물 마시고 귀엽고 멋있어졌습니다.
Water. Water. 좋습니다.
네네.
자, 기왕 이렇게 된 거, 우리 멤버들의 식사 패턴도 디테일하게 알려드릴까요? <laughs> 바로 어제 멤버들은 어떤 식단으로 밥 먹었어요?
아, 어제?
와, 나 기억 안 나네.
자, 바로 어플에 들어가 볼게요.
아, 배달
어,
그래, 나도 한번 봐야겠다.
음식 드셨구나.
저는 배달 음식만 먹어서.
저는 어제 먹은 게 있습니다.
네. 제 천생연분이래요. <laughs> 많이 시켰나봐.
어, 디테일하게 얘기해달라고 하시는데 진짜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저는 어제 그저께 밤에 이제 드라마를 보면서 술을 먹었고요. 그래서 해장을 하기 위해 다음날 아침에 소고기 해장국을 먹었고,
아,
음.
그리고 뭔가 몸 안에 알코올과 이런 것들을 좀 빼기 위해서 어, 점심 겸 저녁에는 어, 그 이제 단백질 위주로 운동을 하면서 좀 닭가슴살이랑 이런 걸 먹었는데 저는 그렇게 어제 좀 디테일하게 좀 얘기를 드렸습니다.
음. 음.
저는요, 어제 운동을 다녀와서
음.
다녀와서.
<laughs> 햄버거를
어.
운동을 다녀서 햄버거를 먹어요?
하나 먹고요.
야, 너 햄버거 그거 안 먹었잖아.
아, 제가 이게 구십 분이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영국이 형한테, 아, 매니저님한테 잠깐 들려달라, 딜리버리.
어. 어.
그래서 거기서 하나 샀는데 이십 분 만에 온 거예요.
어. 아니, 햄버거 새 거가 그냥 있는 거예요, 식탁에.
아, 그래서 먹고 햄버거
그게 one, two가 있는데 그거 감자튀김 때문에 안 버렸거든요. 감자튀김은 추후에 먹어도 맛있으니까.
어.
지금 고민이에요. 그거 어떻게 해야 되나. 그리고
네.
에어프라이기에 돌려 먹어야지.
어, 이거 캘리포니아 롤 먹었고요.
음.
그리고 라면을 이제 그 기계에 끓여서
또 잘 챙겨 먹는다.
음.
이제 <gasps> 열 나는 그 라면 먹었어요.
음.
이야.
저는 어제 아침에 어, 그 한우국밥 먹었어요. 한우국밥 조금 매콤한 그 시원한 걸로 <laughs> 뭐 그거 한우국밥 먹고, 그다음에 좀 자다가 저녁에 일어나서 저녁에는 이제 양념갈비, 양념갈비랑 된장찌개랑 해가지고 밥 먹고, 아, 아니다. 그날이 그날이 아니구나. 한우국밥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밤에 레토르트 그 먹었거든요. 뼈해장국 같은 우거 우거지 된장국인가 뭐 그거 레토르트로 해가지고 먹었습니다. 네.
좋네요. 우진은?
저 어제,
너 뭐 먹었어?
저 요즘에 뭘 잘 안 먹어요.
하루살이요? 어, 왜?
왜요, 왜요, 왜요?
저요? 위도 많이 줄었고 별로 막 먹고 싶은 생각도 없어서
와, 난
차돌 쌀국수 진짜 맛있는데.
그거 먹고 싶어요?
네.
오늘 그거 먹어요?
꽃게탕도 진짜 대박이었어요.
어, 맛있겠다.
너무 좋죠, 너무 좋죠, 너무 좋죠.
밥을 잘 안 먹어요, 저는.
음,
그냥 뭐 이제 주변에 보이는 거 대충 뭐.
음, 나도. 맞아, 맞아.
주워 먹고.
예.
좋네요.
맞아, 그 핑거로 이렇게 주워 먹는 재미가 있죠.
그놈의 핑거.
어, 에비뉴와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다면 어떤 메뉴를 함께 먹고 싶어요?
네. 짜장면.
짜장면.
신문지 깔아놓고 탕수육이랑?
네. 대신 고춧가루 뿌리지 않겠어요.
왜요?
혹시나 낄 수도 있잖아요.
아, 너.
네.
음, 저도요.
오, 전 뿌릴래요.
팍팍 뿌릴 건데요?
그래요?
어, 저도, 저도요.
<laughs> 팍팍 뿌려 먹을 건데요?
음, 오케이.
네.
음,
오케이.
짜장면 좋다.
그죠?
네, 짜장면 좋네.
어, 짜장면 좋다. 어, 정겹다.
뭔가 좋다. 되게 친구들 같고, 어, 좋네요.
어.
그러면 뷔페 식당에 갖다 치고 멤버들의 주력 메뉴는 무엇일까요? 딱 세 개의 메뉴만 고를 수 있다면 뭘 집중적으로 공략하시겠습니까, 여러분?
저는 뷔페를 가면 항상 돈이 아까워요. 그 학창 시절에 친구들이랑 그 여왕 거기 뷔페 알죠?
얼마 못 먹고. 음.
아, 알죠, 알죠.
거기를 자주 갔어요.
여왕?
많이 못 먹었던 것 같아요. 항상 고르곤졸라 피자 한 조각 먹고 샐러드 먹고
진짜로?
네, 그리고 배불렀어요.
<gasps>
저희 맞아. 그때 뷔페는 아닌데 이제 연습생 때 대휘가 밥 사준다고 갑자기 오라고 했는데 갔는데 그 패밀리 레스토랑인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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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거기서 저만 먹었어요.
나 진짜 어 그러니까 난 안, 어, 난 안 먹었어.
저만 그냥 밥을 사줬어요. 거기서 고기 때. 대휘가 중학교 삼 학 대휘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저를 <laughs> 레스토랑 거기를 사줬습니다.
와, 샐러드 바를 해줬구나. 음.
그러니까요.
멋지다.
근데 자기는 안 먹더라고요. 거의.
배불렀어요.
보통 가면 잘 안 먹더라고요.
나 진짜 많이 먹는.
어, 샐러드 바를 하니까 배부르더라고요. 그 스테이크를 먹으러 간 건데 그랬어요.
아,
좋습니다. 멤버들 주력 메뉴. 저는 약간 그런 뷔페나 이런 거 가면 그 시즌 메뉴가 있어요.
맞아요.
뭔가 시즌 메뉴를 좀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대휘 씨 같은 경우는 샐러드 바를 이제 집중 공략한다고 했고,
네, 샐러드, 고르곤졸라 피자, 뭐, 만두, 아 초밥, 스시, 예.
만두, 초밥, 스시,
초밥이나 그 롤초밥도 맛있는데.
아, 롤초밥 맛있지.
음.
어제 먹었어요, 캘리포니아 롤.
캘리포니아 롤 이런 거. 음, 하나 하나만 더 말하면 뭐가 있을까?
그래서 그런 것도 맛있죠. 폭립, 약간 갈비 약간 그런 느낌.
어, 그래. 폭립.
고기 공략, 고기류 공략, 육류 공략.
음. 폭립. 그리고 그런 거 맛있는데, 쫄면 같은 그 조금 매콤한
쫄면?
아, 매운 샐러드 같은 느낌으로 그렇게 해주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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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샐러드랑 같이 해서 먹으면 그것도 맛있거든요.
좋네요. 좋습니다.
과일도 많이 먹고.
네, 우리 에비뉴들도 밥은 꼭 잘 챙겨 먹고 늘 건강해야 됩니다. 왜냐, 걱정되니까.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
오지 않는 문자에도 Raining, raining 나는 더 기다려.